오늘 아침 나는 해가 뜨기 한참 전에 창문을 통해 아무것도 없고 아주 커 보이는 샛별만이 있는 시골을 보았다. 동생 테오에게 밤하늘에서 받은 인상을 담아 편지를 보내던 빈센트 반 고흐. 이 문구는 오늘 함께 살펴볼 별이 빛나는 밤 작품의 탄생 배경이기도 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19세기 네덜란드의 화가로 독특한 붓질과 강렬한 색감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데 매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생전에는 큰 인정을 받지 못했죠. 이 작품은 반 고흐가 친구 고갱과의 불화로 귀를 자른 사건 이후 우울증을 치료하고자 스스로 찾아간 정신병원에서 그린 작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 고흐가 그린 가장 아름답고 슬픈 밤하늘로 함께 떠나볼까요? 별이 빛나는 밤은 캔버스에 유채로 그려졌습니다. 가로는 컴퓨터 키보드 두 개를 이어붙인 정도의 92cm, 세로는 성인이 팔을 쭉 뻗은 길이 정도의 73cm입니다. 작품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밤하늘입니다. 캔버스 상단 절반 이상이 밤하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캔버스 최상단은 심해의 색과 가까운 진한 파란색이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하늘색으로 밝아집니다. 푸른색의 밤하늘은 검고 어둡기만 한 것이 아니라 생동감이 넘칩니다. 반 고흐는 일반적인 매끄러운 하늘이 아닌 구름이 스스로 춤을 추는 듯한 곡선의 붓터치로 하늘을 그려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파도가 치듯 유려하게 움직이며 하늘의 흐름을 표현했죠. 하늘에는 11개의 별이 군데군데 떠 있습니다. 별들은 단순히 밝은 점이 아니라 둥글게 빛을 발하며 하늘 위에서 빛의 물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물결은 주변으로 퍼져나가면서 하늘 전체를 감쌉니다. 특히 왼쪽 하단의 가장 큰 별은 하얀색에 가까울 정도로 밝게 빛나며 그 주위를 빛의 소용돌이가 둥글게 에워싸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 오른쪽 상단에는 초승달 모양의 달이 걸려 있습니다. 이 달은 아주 밝은 황금빛을 띠며 하늘의 어둠과 극명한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달 또한 부드러운 곡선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밝은 황금색의 달빛이 은은하게 퍼져나가면서 그림에 따뜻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마치 별들이 밤하늘에서 신나게 춤추는 가운데 달이 그들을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하늘의 중심을 잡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제 캔버스 하단에 그려진 땅 위로 시선을 옮겨볼까요? 별이 빛나는 하늘 아래로는 작은 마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을은 역동적인 하늘과 반대로 조용하고 평화롭습니다. 캔버스 최하단 우측에 작게 그려진 집들은 삼각형 모양의 지붕을 하고 있으며 군데군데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마을 뒤편에는 밤하늘의 색과 같은 파란색의 산이 굽이굽이 그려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현실적인 모습이라기보다는 꿈속 같은 환상적인 풍경을 연상시키죠. 간결한 형태의 마을 속에는 따뜻함과 평온함이 느껴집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하늘은 역동적으로 힘찬 느낌을 주며 자연의 위대함과 인간의 작은 존재를 비교하는 듯한 구도를 이룹니다. 작품의 왼편에는 검정색 사이프러스 나무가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검고 거대한 모양으로 하늘을 향해 솟아 있습니다. 마치 불길이 치솟는 듯한 모양입니다. 나무의 끝은 하늘과 맞닿아 있어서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존재처럼 보입니다. 반고흐의 거친 붓질로 인해 나무 껍질의 울퉁불퉁함과 거친 느낌이 잘 살아 있습니다. 사이프러스 나무는 슬픔과 죽음을 상징하는 나무라고 합니다. 반고흐는 이 나무를 통해 자신이 느꼈던 고독과 내면의 불안을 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색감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별이 빛나는 밤 작품에서 색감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주로 사용된 색은 파란색과 노란색입니다. 파란색은 작품 분위기를 차분하면서도 신비롭게 만들고 노란색은 밝고 따뜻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이 두 가지 색이 서로 대비되면서 조화롭게 어우러지는데 찬란한 밤의 조용함과 반짝이는 빛의 따스함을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그 때문인지 이 작품은 고요함과 생동감이 공존하는 묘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반고흐는 이 그림을 통해 자신의 불안정한 감정과 내면의 고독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삶의 고통 속에서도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희망을 찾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반고흐의 감정이 화폭 위에 생생하게 담긴 작품, 별이 빛나는 밤, 어떻게 들으셨나요? 거친 붓질과 선명한 색감, 역동적인 구성은 마치 눈앞에서 별이 빛나고 하늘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작품을 감상하며 반고흐가 표현한 고독, 희망, 자연의 힘을 느껴보세요. 지금까지 글의 이정후, 목소리의 박민지였습니다.